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뭔데? 나한테 할 말 있다며, 아니야?
네 연주가 듣고 싶다.
갑자기.
마지막으로 한 번만 연주해줄래?
마지막이 아니라고 한다면 들려줄게.
나 지금 장난치는 거 아닌데.
나도 지금 장난치는 거 아닌데? 알았어.
너 지금 뭐 하는 거야? 어?
너 지금 너무 심각해 보여.
넌 단 한 번만이라도, 단 한 번만이라도 나한테 진지할 수 없어?
내가 너한테? 그럼 어떤 곡을 연주하면 되는데?
너에게 영감을 주는 곡.
나에게 영감을 주는 곡? 좋아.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곡. 기억나는구나? 네가 처음 작곡한 곡. 아무런 희망도 없을 때 내가 이 곡 듣고 무슨 생각했는 줄 알아? 나도 꼭 너처럼 음악이란 걸 해야겠다. <laughs> 특히 세게 너에게 갈게 빛바래지지 않게. 거기 말고 이리 와. 같이 연주하자. 예전처럼. 어? 음. 어?
내 손이 건반 위에서 춤을 춘다. 음표는 내가 되고 쉼표는 쉼표는 너 네가 내 쉼표는 네가 되어.
네가 되어.
노릇노릇 조용하게 속삭이듯이 스포르잔도 그만 특히 세게 어서 이 음악을 완성해. 너에게 갈게 빛바래지지 않게.